소주가 좋나요? 맥주가 좋나요?
제 나가면 되죠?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하하, 안녕하세요. 하모닉스 대표 최현준입니다. 세상의 모든 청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 오늘은 여섯 번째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바로 은간우님이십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스물일곱 살 부산에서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어, 스물일곱 살 은간우라고 합니다. 네, 저는 기독교 교육을 전공을 했고 지금 교회에서 전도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 교육에서는 어떤 거를 배우나요?
어, 기독교 교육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교육을 기독교적으로 풀어서 설명을 하고 기독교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를 배우는 거고, 두 번째로는 어, 기독교를 어떻게 교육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떻게 보면 상당히 드문 직업이잖아요.
네.
그, 그 직업이라는 게.
네. 네.
네. 근데 이걸 어떻게 선택을 하시게 되셨나요?
<laughs> 일단 전도사라는 거는 이제 나중에 목사가 되기 위한 과정 중에 있는 직업으로서 제일 어떻게 보면은 제일 첫 단계로 시작하는 직업인데, 음, 이제 저도 나중에 목사가 되기 위해서 이제 교회에서 사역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전도사라는 뭐 직업을 뭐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사역이라는 게 어떤 거죠?
네. 제가 오늘 인터뷰하기 전에 한번 찾아봤어요. 좀 아까.
<laughs>
근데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는 성경 말씀을 전하는 일, 그리고 두 번째가 뭐 교회에서 일하는 것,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전도사로 사역을 한다, 목사로 사역을 한다라고 이렇게 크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그게 바로 전도사가 하는 일인가요?
어, 네. 그래서 어, 전도사는 교회에서 이제 맡은 부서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유치부, 초등부, 그리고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 이렇게 쉽게 말하면 학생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는 것이 있는데, 그거랑 더불어서 이제 전체적인 예배도 총괄을 하게 되고, 이 성도님들 케어라는 말은 좀 이상하겠지만 이 성도님들께서 부탁하는 일들이 있으면은 그것도 같이 도와드리고, 그리고 목사님께서 부탁하시는 일이 있으면 그 일도 같이 도맡아서 해드리고, 그런 어찌 보면은 여러 가지 일을 좀 교회에서 담당을 하는 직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회 그냥 장로 담당이네요.
아, 네, 어찌 보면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냥 속되게 표현으로 해서. 네.
네.
전도사 혹은 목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격증이나 어떤 능력 혹은 노력이 필요하나요?
네. 음. 일단은 전도사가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뭐 특별한 음, 자격증은 있지가 않아요.
어, 신학과나 기독교 교육과 이제 뭐 다른 대학교에 있는 뭐 선교학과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사역을 하겠다고 하면 제일 먼저 전도사로 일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나중에 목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대학교는 다른 아무런 대학 상관없이 어, 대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학대학원이 있어요. 각 교단마다 세운 신학대학원이 있는데 그 신학대학원에 들어가서 삼 년 동안 공부를 하고 그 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나서 일 년 뒤에 강도사 시험이라는 게 있어요. 강도사 시험을 봐서 그 시험에 통과가 되면은 강도사라는 직책을 받게 되고, 그리고 일 년 뒤에 목사 안수를 받게 됨으로써 목사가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laughs> 길게 보면은 삼 년에다가 사 년, 오 년, 길게 보면 육, 칠 년까지도 볼 수 있어요. 목사가 되는 과정이.
엄청 힘드네요.
네, <laughs> 그렇게 볼 수 있죠.
어, 그 길을 지금 걸어가시는 거고.
그렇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전도사의 월급은 혹시
네. 월급이요? 쉽게 말하면은 그냥 밖에서 알바하는 게 더 많이 벌어요. <laughs> 네, 최저시급으로 하루에 여덟 시간씩 주말만 일해도 그게 더 많이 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좀 되게 많이 천차만별이에요, 교회마다. 그래서 교회에서 만약에 좀 전도사에게 월급 많이 줄 수 있다 하면 많이 주는 거고, 그게 안 된다 하면 조금 받는 거고, 이렇게 천차만별입니다.
혹시 퇴마도 할 수 있나요?
퇴마요? <laughs> 퇴마는 못해요.
아, 퇴마 안 가르쳐줘요?
퇴마 못합니다.
아, 콘스탄틴 뭐 그런 거 안 해요?
퇴, 아, 그건 전혀 별개고 그거 아닙니다.
아, 그거 안 돼요?
퇴마가 나와서 조금 당황스럽긴 하지만, 네. 네.
그러면 귀신을 본 적은 있나요?
귀신이요?
네.
어, 네, 뭐, 뭐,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겠지만, 뭐, 그게 귀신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집에서 밤에 이제 공부를 하는데 뒤에 섬찟해가지고 봤더니만은 그냥 뭔가 이렇게 확 지나가가지고, 아, 저게 귀신인가 보다 하곤 있는데, 그게 귀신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혹시 제가 보여요?
<laughs> 귀신이세요? 가세요.
카메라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아,
방금 말씀하셨던 목사가 되기 위한 과정 중에 전도사가 시작이라고 하셨죠?
네, 네.
그럼 그- 지금 이걸 하시면서 뭐 다른 공부를 또 하고 계시는 건가요?
그렇죠. 음. 어, 다른 공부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기독교 교육을 하면서, 어, 기독교 교육을 이제 전공을 하면서 그거를 통한 이제 지식적인 습득으로 교회에서 이제 저는 청년부를 맡고 있는데 청년부 아이들에게, 청년들에게 이렇게 제가 가진 지식을 나눠주는 거죠. 쉽게 말해서. 네, 그렇게 보면은 다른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네요. 제 전공에 있어서 열심히 합니다. <laughs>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혹시 있는지.
저는 딱히 뭐 술을 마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전 액티비티 한 것도 그렇게 막 썩 즐겨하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새 갖게 된 취미가 있는데 유튜브에 보시면 빗소리 들리는 <laughs> 음악이 있어요.
아, 네. 그, 뭐, 화이트 노이즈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명상을 위한 그런 한 시간짜리 모음집 뭐 이런 거.
그, <laughs> 그거 아니, 그런 거보다도 그냥 빗소리 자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아, <laughs> 아,
<laughs> 그런 거를 찾아 듣거나 아니면 재즈를 듣거나 그걸로 시집을 또 같이 읽어요. <laughs> 갬성충이기 때문에.
네, 약간 독보적인 직업과 독보적인 취미 생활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그렇다고 하면, 하면은 네, 할 수 있겠죠.
네.
<laughs>
마지막으로 청년들을 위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 세상 사는 게 참 힘든데 다들 힘들 거라고 저도 압니다. 저만, 저보다 힘든 분들도 많겠고, 네, 그렇지만 살아가는 이유가 우리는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이유가 뭔지를 곰곰이 생각해보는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 힘든 것들을 좀 이겨내는 어, 그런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